반갑습니다. 토요일엔 맛있는 도쿄여행 토요일의 도쿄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신주쿠에 왔습니다. 오늘 갈 곳은 백종원님이 소개를 하면서 이미 다른 유튜버 분들께서도 맛깔나게 보여드린 타츠노야라는 가게입니다. 워낙 많은 분들이 방문하였기 때문에 이 맛을 기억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. 오늘 영상 제대로 뽑았습니다. 침샘 폭발할 수 있으니 턱받이하고 보시길 추천드리고요. 타츠노야는 저에게 아주 특별한 추억이 있습니다. 4년 전쯤 도쿄로 라멘 유학을 온 동생이 있었는데요. 얼마 전 그 동생이 합정동에 츠케멘집을 차렸다는 연락을 받았어요. 오늘 갈 타츠노야에서 고생하며 수행 끝에 모츠츠케멘 단일 메뉴의 가게를 차렸다고 하더라고요. 몇 년간 고생한 동생 잘 됐으면 좋겠는 마음에 조금이나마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광고 아닌 광고를 해서 작은 힘을 실어주고자 했는데요. 반대로 홍보는 제가 받아야 할 것 같더라고요. 윤맨이라는 이름의 요런 가게인데 오픈하고 연일 조기 마감에 이미 줄도 설 정도로 잘 돼서 조만간 저희 채널 스티커라도 놓아달라고 해야겠어요. 아무튼 마음 같아서는 지금 당장 비행기 타고 먹으러 가고 싶은데요. 못 가는 마음을 달래고자 동생이 일할 때 자주 들렀던 타츠노야의 츠케멘을 오늘 꼭 먹어야 할 것 같더라고요. 도착했습니다. 오늘의 가게 타츠노야입니다. 저희가 점심시간을 피해서 3시쯤 왔는데요. 역시나 줄이 길더라고요. 줄을 서서 기다리다 보면 직원분이 나오셔서 안내를 해줍니다. 안내에 따라 티켓을 먼저 구매하고요. 또 기다리다 보면 입장 안내를 해주는데요. 이 부분은 한국에 줄 서서 먹는 라멘집과도 동일한 시스템인 것 같아요. 타츠노야의 모츠츠케멘은 도쿄 한정이라서 도쿄에 오시면 한 번쯤은 꼭 드셨으면 하는 메뉴입니다. 그럼 들어가 보실까요? 가게는 테이블이 2개, 나머지는 전부 카운터석입니다. 항상 느끼지만 라멘 만드는 분들은 동작들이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. 뭔가 그 나름의 멋이 있다고 해야 할까요? 자리 앞에는 이렇게 숙주나물, 생강, 갓절임 세 가지의 밑반찬이 준비되어 있는데요. 코로나 때문에 나무젓가락으로 바뀌었네요. 근데 개인적으로 나무젓가락은 조금 별로였습니다. 세 가지 반찬을 다 먹으려면 젓가락 3개를 까야 한다는 점과 젓가락이 반찬에 붙어서 떼어내기 조금 귀찮더라고요. 라멘은 입장에 맞춰서 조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서빙이 굉장히 빠릅니다. 밑반찬 뜨다 보면 벌써 나와 있고요. 제가 주문한 건 스페셜인데요. 맛달걀과 차슈가 추가되었습니다. 타츠노야의 본점은 후쿠오카에 있는데 후쿠오카의 라면 하면 바로바로 돈코츠죠. 그래서 츠케멘 스프도 돈코츠를 베이스로 달달 복복해서 기름을 낸 모츠와 코가시조유로 감칠맛을 강화한 게 포인트입니다. 간장을 붓고 누를 때까지 기다린 다음에 볶으면 진짜 고소함과 감칠맛이 난리가 나죠. 간혹 검은색을 고기 탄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. 누른 간장이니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. 토핑은 따로 드셔도 좋지만 저는 젓가락으로 집었을 때 랜덤하게 잡히는 걸 좋아해서 일단 스프에 다 넣어서 먹는 게 좋더라고요. 첫 젓가락은 라멘 매니아의 국룰이죠. 김에 면을 싸서 가볍게 한 젓가락 하겠습니다. 구수한 국물에 쫄깃한 면발, 김에 잔잔한 향기가 가미돼서 첫 젓가락에 이미 정신이 아득해졌습니다. 그리고 간간이 잡히는 불맛 입힌 탄력 넘치는 차슈까지. 단언컨대 이 집 맛을 아시는 분들은 이미 여기서 턱받이 2장째로 갈아 끼고 계시는 거 제가 다 알고요.
저는 츠케멘을 먹을 때 면을 다 담가서 먹기도 하지만 처음 드시는 분들에게는 짜다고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스프를 먼저 조금 맛보고 적당량을 찍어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면은 츠케멘 치고는 가느다란 편입니다. 약간 단단한 스타일의 면이어서 쫄깃함이 도를 넘었고요. 딱 봤을 때는 엄청 느끼할 것 같다고 느끼실 것 같은데 그 느끼할 것 같다는 양만큼 그대로 감칠맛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. 항상 생각하지만 적어도 도쿄 도내에서는 독보적인 맛을 자랑하는 가게임에 틀림없습니다. 묵직하게 미각을 한방 한방 때리는 맛에 제 혓바닥이 동석이 형님 따라 진실의 방에 한번 들어갔다 나온 느낌입니다. 어느새 정신 차려보면 체면이고 뭐고 츠케멘은 코박죽하고 있는 모습 발견하실 수 있고요. 마지막 면 한 젓가락을 아쉬운 마음에 끝내 부여잡고 싶지만 타츠노야 츠케멘의 유명한 와리오카유를 빼놓을 수 없죠. 그 전에 감칠맛 좀 더 올리려고 식초를 좀 넣었는데 이건 너무, 너무 많은데 이거? 면을 다 드신 후 스프를 직원분에게 건네주면 미리 만들어둔 죽을 넣어서 다시 건네줍니다. 비주얼은 죽보다는 라면 국물에 밥 말아먹는 느낌이죠. 죽을 넣을 때 물도 조금 들어가는 데다가 양파가 있어서 단맛이 짠맛을 중화시켜주는 느낌이라 정말 맛있게 흡입하실 수 있습니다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그릇에 아직 김나는 거 보이시나요? 진짜 정신없이 먹었습니다. 라멘 만드는 남자의 모습은 정말 동경의 대상입니다. 뉴스를 보니까 이제 진짜 일본 여행도 얼마 안 남은 것 같네요. 도쿄에 오시면 꼭 들려보시길 추천드리며 저는 다음에도 맛있는 도쿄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뿅!